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어입니다. 어제 제가 늦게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게 좀 길어가지고 말하고자 하는 게 음, 잘 전달이 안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어, 슈타이크 아이젠 쪽만 잘라서 올리려고 다시 이제 녹화를 켰고요. 슈타이크 아이젠에 대해서 어제 테섭에 김창섭님께서 의견을 써주셨어요. 개발자 의견을 써주셨는데 어, 보마에 그런 이제 슈타이크를 없앴잖아요. 슈타이크가 어느 정도 슈퍼 스탠스로 작용하던 부분을 보완하고자 리트리트 샷에 일정 시간 동안, 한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슈스텐을 잠깐 쓸 수 있도록 넣었다고 그렇게 올라왔어요. 슈타이크는 어, 롤백이 안 됐고요. 삭제된 그 상태로 유지를 할 건가 봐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슈타이크를 쓰던 사람들이 못 쓰게 되었는데 이 부분은 적응을 해 나간다고 이제 전제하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그 두 가지 퀴버플로우 이동기 텔포죠? 그 텔포랑 이제 리트리트 샷의 슈스텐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더라고요. 적응을 해야겠죠. 해야겠는데 안 되는 부분은 분명한 부정적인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슈타이크 아이젠이 뭐 부활을 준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왜 삭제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보마의 신궁에 생존력을 높이고자 이렇게 플로우, 퀴버 플로우를 넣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냥 슈타이크랑 퀴버플로우 둘 다 넣으면 안 되는 건지, 진지하게 다른 직업분들은 이게 뭐 이기적이고 너무 욕심이 과하다고 생각이 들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조금 약간 생각이 좀 다른 게 이게 안 되던, 되던 부분이 안 되니까 물론 다른 부분에서 퀴버플로우라는 텔포기로 인해서 조금 더 생존이 좋아진 부분은 분명히 있으나 슈타이크 아이젠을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진힐라에서 이게 진짜 유용하게 쓰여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양손 컨트롤 지렸다.
오른쪽에 잡을게요.
진짜 템 스위치.
이렇게 제가 지금 뭐냐면 극대기를 쓰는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 극딜기 여기 다 올렸죠? 지금 극딜기를 쓸, 쓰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쓰고 여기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네.
지금 극딜기 막 쓰면서
양손 컨트롤
오른쪽에 잡
넘어가죠?
지렸다. 진짜 템 스위치.
근데 이때 파바가 걸린 거예요.
라인님.
자, 우리 여기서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퀴버 플로우가 여기에 깔려 있다면 정말 다행이죠? 파바 본, 보기 전에, 솔직히 파바 본 순간도 늦어요. 왜냐면 파바 보, 보인 순간 그냥 걸리거든요? 퀴버 플로우를 쓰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어쨌든 진짜 뭐 예상하고 썼다고 칩시다. 일로 가서 뭐 버프를 올렸다고 칩시다. 그러면 진짜 좋겠죠? 근데 보통은 아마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에 깔려있을 확률이 높아요. 퀴버 플로우를 제가 어제 테스트에서 해보니까 여기에 깔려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움직일 수 없어요.
그리고 방금 그 파바를 리트리트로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파바는 두 번 공격을 하죠. 땅, 땅 이렇게 두 번 공격을 하는데 거기서 리트리트는 스턴이잖아요. 약간 경직이 되잖아요. 뭐 슈퍼 스탠스는 두 번째 일인 거고 첫 탄은 안 맞고 넘겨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 파바는 첫 타를 안 맞으면 둘째 탄도 당연히 안 맞는 거고 첫 타를 안 맞았는데 둘째 탄을 맞을 일이 없어요. 이 파바, 파란 bind 시스템은 둘째 탄을 굳이 맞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보면
컨트롤 지렸다. 진짜 템 스위칭.
맞았죠?
알았어요, 바인드.
지금, 지금 첫 bind를 맞았지만 경직이 걸렸지만 미리 슈타이크를 걸어 놓음으로써 강제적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거는 슈퍼 스탠스랑 상관없는 부분인 거죠. 이건 이동기로 쓰인 거예요. 한마디로 스무스하게 경직은 걸렸지만 이동기로 쓰인 겁니다. 이건 플로우로 대체할 수 있죠. 이동기니까. 근데 저 상황에선 플로우 못 써요. 공중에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플로우 자체를 쓸 수가 없고, 그리고 경직 걸린 상태에서는 플로우가 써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테섭이었다면, 그러니까 이게 슈타이가 없어진 시점이었다면 저는 여기서 맞고 여기에 있었겠죠? 그리고 두 번째도 맞아, 맞고 뒤로 갔을 겁니다. 왜냐? 한 번 맞고 튕겨져 나가면 공중이죠? 공중이면 플로우가 안 써져요. 근데 원래 같으면 만약에 제가 이 일 타를 일 타 때 슈타이크를 못 썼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잠깐 짬이 있어요. 그때 틈에 딱 슈타이크를 걸어주면 두 번째 그 날아갈 때 슈타이크를 걸어주면 두 번째를 맞고서도 다시 이쪽으로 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테섭이었다면 여기서 맞고 그냥 튕겨져 나가고 극딜 날렸을 겁니다. 플로우는 여기 있었을 거니까 일로 가지도 못했겠죠? 그 두 개 가지고는 분명히 구멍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됐단 말이죠. 원래 됐던 구멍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건 진짜 굉장한 부정적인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슈타이크를 안 쓰시는 보마분들도 신공분들도 좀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laughs> 보시면 다시 쓰실지도 몰라요. 왜냐면은 좋거든. 분명히 진힐라에서 좋게 쓰이고 있어요. 진힐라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이렇게 피해야만 하는 뭐 하드윌 넉백이면 넉백, 뚝 떨어질 때도 원래 떨어지면 안 된다고 했지만 컨트롤 미숙이나 음, 실수로 인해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운이 좋다면, 그 운이 좋다는 얘기는 루시드에서 떨어질 때 여기에 잡몹 같은 게 있으면 거기에 슈타이크를 걸어서 살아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지금 퀴버 플로우로 대체가 안 됩니다. 공중에서 떨어질 때는 플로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걸 리트리트를 쓴다고 해결되지도 않아요. 리트리트는 공중에서 어차피 그거 끝나면 뚝 떨어지죠. 슈타이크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렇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제가 뭐 제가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리트리트로 그냥 그거를 피한 건데, 리트리트를 피하면 실을 맞을 수 있으니까 보통은 잘 저런 상황에서 잘 안 써요. 근데 제가 해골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서 그냥 맞아도 되니까 그냥 맞은 겁니다. 근데 리트리트를 쓰면서 리트리트를 쓰면서 중간에 떨어지면서 제가 실에 걸렸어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근데 이 순간 바로 파바가 들어옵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상황이었던 거고, 이런 긴박한 순간에도 원래는 이렇게 날아가는 순간에도 이렇게 슈타이크로 잡아서 돌아와서 여기로 갈 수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테섭이다. 그럼 저는 그냥, 그냥 밀려났었어야 되고, 밀려나면서 심지어 여기 실도 하나 더 맞았을 거고, 근데 지금 이게 여유가 있어서 괜찮았지만 만약에 여유가 조금 없었던 상황이었다. 그럼 이게 죽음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 실도 달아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거기다가 피도 별로 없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테섭이면은 되게 지금 이렇게 되지가 않는 상황인 거죠. 실도 맞아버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분명히 구멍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많, 많습니다. 개발자 노트에는 그 슈퍼 스탠스에 대해서만 써져 있지만 사실 그 슈타이크 아이젠은 슈퍼 스탠스 용도로 쓰이지만 사실은 이동기로 좀 더 많이 쓰이고, 자리 복귀용으로 좀 더 많이 쓰이고, 잠깐 어떤 순간에서부터 회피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고, 그리고 경직으로 잠깐, 진짜 잠깐인데 영 점 오 초도 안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한 영 점 오 초? 그 정도 시간 동안 잠깐 위에 채공할 수가 있어요. 보마님들 중에서 슈타이크를 안 쓰시는 분들은 그 경직이 싫다고 안 쓰시는 거거든요. 그 경직을 잘 이용하시면 채공을 잠깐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위점 쓰고 여기서 리트리트를 쓰고 떨어질 때 잠깐 그 티클이 모자라다면, 예를 들어서 하드수다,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너무 내가 전기줄 나오기 전에 너무 일찍 올라갔다가 리트리트를 썼어요. 그걸 떨어졌어요. 그러면 한번 이게 있죠. 아직 한 틱이 남아있어. 그때 이 여기 보스몬한테 슈타이크 걸어주시면 영 점 오 초 동안 잠깐 위에 머무를 수 있어요. 그걸 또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도 그걸 이용했었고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미라주 하나 깎이거나 해도 깎이거나 죽는 거였는데 그 한 틱 때문에, 채공 때문에, 슈타이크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분명 존재합니다. 근데 이걸 플로우나 리트리트로 대체가 가능하냐? 안 되죠. 이 부분은 절대 안 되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이 분명히 존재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은 아마 슈타이크를 그냥 안 쓰셨던 분들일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는 진짜 뭐 사바사니까 자기가 편한 대로 쓰는 건데 좋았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좀 보시고, 그러니까 저는 슈타이크 자체가 사실 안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보마 신궁의 어떤 모험가 궁수로서의 그런 남들한테는 없는 그런 재미난, 쓸 때 되게 재미난 부분이거든요. 직관적으로 리트리트처럼 이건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쓰면 여기 오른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이 정도 뜬다, 아, 이쯤에서 떨어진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 슈타이크는 약간 진짜 컨트롤이 필요하거든요. 약간 그 뭐랄까 머리에 궤도가 그려져야 된다고 할까? 이렇게 딱 집었을 때 이쪽 위로 가느냐 밑으로 가느냐, 이때 잠깐 채공이 되느냐 뭐 슈스텐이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바로 그 일 초도 안 되는 상황에서 판단을 하고 몸이 나간단 말이에요. 이 스킬이 나가요. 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컨트롤하는 재미도 있었고, 모궁에 대한 그런 딱 슈타이크 아이젠 하면 어 모궁 거 약간 이런 인식도 있었었기 때문에, 그리고 막 이게 뭐 서버에 부하를 준다던가 모험가 궁수에 대한 너무 밸런스가 너무 뭐 붕괴된다던가 이렇다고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생존력을 높이려고 하셨다면 그냥 플로우는 그냥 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더 맞는 것 같고, 이게 그렇게 큰, 그래서 제가 뭐 기획 쪽은 아니니까 정확하게 게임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뭐 백 퍼센트 알진 못하니까 뭐 그쪽 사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둘 다 주는 건 어떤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쨌든 슈타이크를 무조건 없애야 된다고 하면 플로우랑 리트리트 샷으로 이 구멍을 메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지 않았으면 제일 좋겠지만 없어져야 한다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구멍에 대해서, 이 구멍의 불편에 대해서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주시면 진짜 좋겠어요. 근데 이걸 안 쓰셨던 분들은 그냥 지금 생존력이 높여졌으니까, 이 퀴버 플로우가 들어갔으니까 텔포로 인해서 발생하는 좋아진 그 장점들 때문에라도 없어지고 불편해진 일부분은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는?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창섭님께서 말씀하셨던 부정적인 경험, 어떻게 해서라든지 마이너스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좀 약간 모순이라고 생각을 해서 보우마스터 분들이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조금만 상향시켜줘도 좀 그냥 그러려니 그냥 쓰고, 이해가 안 가도 그냥 그러려니 써요 다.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무뎌졌다고 할까요? 뭐 이번에도 이렇게 좋아졌는데 왜 더 징징거리냐, 이러다가 뭐 또 그런 것도 못 받는다, 약간 이런 그런 심리로 작용하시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보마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주류고 사람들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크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이게 적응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적응하고 나서도 저는 슈타이크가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 정말로. 예, 슈타이크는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그만큼 좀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